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수요일 날 제가 노래를 1시간 배웠었죠. 그런데 이제 좋은 학생은 예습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이제 돌아오는 주 수요일 날도 다시 가서 공부를 할 건데요. 예습을 한번 하고 갈까 해요. 그래서 무슨 노래를 연습을 할까 하다가 그 한 많은 대동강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송가인님이 미스트롯에서 맨 처음에 불러가지고 전 국민이 이제 알게 된, 원래 아시는 분도 많았겠습니다만은 더 유명해진 노래죠. 손인호라고 하는 이제 분이 맨 처음 부른 노래로서 그 뒤에 많은 분들이 다시 불렀고, 거의 뭐 이제 생명력이 굉장히 긴 그러한 이제 노래로 대중가요, 즉 대중가요를 유행가라고 하죠. 근데 유행을 이제 넘어서서, 한 시대의 유행을 넘어서서 수십 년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 고전의 반열에 올랐다, 이렇게 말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많은 대동강을 연습을 할 건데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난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노래하는 거를 이제 혹시 관심 가지신 분들은 저렇게 이제 못하는 노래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개선이 되어 가는구나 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몇 단계로 나누어서 노래를 하려고 해요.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식 훈련을 한다든가 무슨 PT를 한다든가 할 때 보면 구분 동작이라는 게 있죠. 좌향좌, 이렇게 한 번에 좌향좌를 하는 게 아니라 딱 1단계 여기까지 하고 2단계 여기까지 하고 3단계 여기까지 해서 좌향좌가 완성이 되죠. 마치 노래도 그런 것 같아요. 노래를 한 번에 이렇게 하세요 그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달락달락 잘라서 하나씩 하나씩 고쳐 나가는 것이 초심자에게는 좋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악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악보를 가지고 있고, 여기 지금 컴퓨터에는 그 노래방에 가면 금영 노래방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많이 보급되어 있죠. 금영 노래방 반주기가 지금 여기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이용해서 할 건데, 손에는 지금 마이크가 있죠. 이 마이크도 전에는 이제 그 에코를 넣지 않았어요. 그리고 쓸지를 몰랐는데 보니까 이렇게 성능이 좋은 게 아니어서 입을 바짝 대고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에코를 너무 높이면 웅웅거리고 너무 낮추면은 또 뭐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에코가 들어가면은 아마추어 목소리가 조금 이렇게 커버가 되죠. 그래서 이제 에코를 좀 넣어 가지고 요걸 가지고 이용을 할 겁니다. 근데 반주기가 여기서 그 연주가 되고 제가 이제 귀로 들으면서 하기는 할 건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 시청자 여러분에게는 들리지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을 믹싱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고 해서 나중에는 들으실 때 반주도 같이 나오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현재로서는 제가 그 방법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제 제일 첫 단계는 아무런 준비 없이 제가 한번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악보도 보지 않고 반주도 듣지 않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하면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이제 느껴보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한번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악보를 모르니까 그냥 무턱대고 그냥 부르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분 많을 거예요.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이제 길게 하면은 별로 잘하지도 못한 노래를 듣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노래 맛이 제가 봐도 없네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 악보를 보면서 한번 제 노래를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많은 대동강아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이제 악보를 보니까 악보가 4분의 2박자로 되어 있어요. 4분의 2박자. 4분의 2박자가 전형적인 트로트죠. 쿵짝 쿵짝 하는 거죠. 강약 강약 하는 건데 악보를 보니까 한만은이 이제 한마디고 은이 한만까지가 한마디고 은이 한마디고 대동강 한마디고 아가 한마디고 그래요. 이게 한만은 합쳐서 두 박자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은이 이제 두 박자예요. 근데 한만은 음표가 세 개인데 이제 반음표가 만, 한만의 반음표가 있고 한에 이제 반음 쉬고 한, 그 다음에 만, 은 합쳐서 그러니까 한음이에요. 그러니까 반음 쉬고 들어간다 이게 간단히 말해서. 그러면 반음을 쉬지 않으면 한이 이제 온음이 되고 만은이 합쳐서 온음이 되어서 두음이 되잖아요. 그러면 강약이니까 한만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런데 반음이 쉬니까 반음 쉬고 강이 없어지죠. 강약, 강약에서 강이 없어지고 한만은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가도록 그렇게 해놨네요. 그래서 한만은 여기가 이제 박자를 악보를 보면 좀 달라진다 이게 노래가. 한만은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대동강도 똑같아요. 대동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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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함없이 똑같아요. 변함없이 제가 잘 있느냐 이렇게 불렀거든요. 근데 악보를 보니까 자리 반음이에요. 잘 있느냐가 아니라 잘 있느냐네요. 자, 다시 해볼게요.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조금 달라졌나요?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모란봉아나 이 철조망이 그때까지 한 많은 모든 모든은 아니고 거의 많은 그 음들이 반음 쉬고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소식을 부조해 본다. 근데 아라든가 마지막 한마는 끝나고 대동강아라든가 이렇게 강조하는 부분에는 반음을 쉬지 않게 돼서 아 하고 한마는 대는 아주 강하게 부르도록 이렇게 첫음을 강약강약에 강을 하도록 대동강 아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악보를 보면서 한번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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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마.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문제죠. <clears throat> 목이 지금 탁해가지고 이게 아마추어잖아요. 이런 걸 이제 공부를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마, 요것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전에 그 말씀드렸죠. 높이 올라갈 때는 처음으로 시 이렇게 하지 말고 시 하라고. <clears throat> 그런데 그게 이제 음표가 하나인데도 높으니까 그렇게 부르는 노래가 있고, 음표 자체에서 시, 이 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는 시, 이로 아주 표시가 돼 있네요. 그리고 그 시, 이 할 때 앞에 시와 뒤에 이 음표 거리가 굉장히 머네요.
다시 만날이 아니네요. 다시 만날이 아니고 다시 만날, 만는 짧고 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표로 되네요. 다시 만날, 아, 이거 어렵네요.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 많은 대동강아. 이 아는 뒤에 길게 빼도록 되어 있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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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한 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 많은 대동강아. 자, 그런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지난번에 이제 제가 노래를 가슴 아프게를 배우면서 남진님이 부른 곡을 부르다 보니까 제가 저음이 어느 부분에 예를 들면 뭐 당신과 할 때 밑으로 내려갈 때 소리가 먹혀버려서 안 나와요. 그래서 반음을 높여서 부르니까 이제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음하고 이제 남진님의 그 목소리 그 키라고 그러죠. 키가 제가 반음 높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노래도 지금 일반적인 제 목소리로 불렀는데, 그렇게 하니까 잘 있느냐 뭐라든가 뭐 아니 그립구나 이럴 때 그립구나 하고 여기 소리가 여기 제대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음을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 많은 대동강아. 고음에서는 문제가 <clears throat> 있지만은 저음은 확실히 더 충실하게 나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많은 대동강을 이제 연습을 해 봤는데요. 연습할 게 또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노래를 할 때 이제 발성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 기본이 되는 게 이제 배에 힘을 주는 거죠. 근데 배에 힘을 준다고 해서 무턱대고 배에다 힘을 주거나 아랫배에 힘을 주는 게 아니더군요. 이제 자세히 들어가니까 이제 복부는 오히려 당기고, 이제 우리가 단전이라고 부르는 그 배꼽 아래 부분은 잡아당기고, 그러면서 이제 명치 부분은 힘을 주고, 명치에 힘을 주면 아랫배가 당겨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힘을 주면서 이제 소리를 내야 된다고 하네요. 거기에다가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저는 입으로 소리 내는 버릇이 있는데 이제 목으로 소리를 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목으로 소리를 낸다는 거를 이제 또 다른 말로는 이 소리를 이렇게 내지르는, 내뱉는 소리, <coughs> 공격하는 소리가 아니라 소리를 이렇게 내지르는 소리가 안에서 울리는, 속에서 나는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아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게 아니고 <coughs> 아 이렇게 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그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이제 악보를 보면서 키는 높이면서 또 그 강약강약의 그 강세와 강세 없이 들어가는 부분에 유념하면서 네 가지인가요? 다섯 가지인가요? 이거를 이제 다 염두에 두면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키는 높이고 반음 쉬고 들어가는데 약하게 부르고, 그 다음에 아주 높은 음이 들어갈 때 아까 탁한 소리가 났죠. 다시 본다. 이럴 때 탁하지 않도록 유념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여튼 뭐 복부에 또 한쪽은 힘을, 명치는 힘을 주고 복부는 잡아당기고, 이걸 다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이걸 다 하다 보면 정신이 없긴 없는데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그래서 이제 연습을 많이 해서 신경 안 써도 저절로 복부에 힘이 그렇게 들어가고 저절로 그렇게 되도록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 가수가 이제 원곡 가수도 그렇고 나중 가수들도 그렇지만 특히 원곡 가수는 이것을 녹음하기 전에 뭐 수백 번, 수천 번 이렇게 반복을 해서 이제 뭐 신경 안 써도 저절로 되도록 그렇게 한 다음에 했겠죠. 그래서 원곡 가수를 후배 가수들이 커버를 해도 못 따라가는 겁니다. 원곡 가수는 그만큼 디테일한 발음 하나하나까지, 지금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만 또 발음 문제가 있어요. 한마는이 그냥 한이 아니라 한으로 두 음절로 들어갈 뿐더러 첫음을 딱 떨어지게 내는 건데, 이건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음을 딱 떨어지게 내야 하고, 그 다음에 또 목소리를 좋게 내기 위해서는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목을 열고 입을 크게 벌리고 한마는, 한마는이 아니라 한마는 입을 크게 벌리고 해야 된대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신경 쓰면서 노래 부르기가 초심자에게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제 그에 근접하도록 100점까지는 바라지 않고 한 7, 80점이라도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배에다가 힘을 줘야죠. 아랫배는 당기고 명치는 밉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악보를 보면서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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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한마는. 또 키를 낮게 잡았네요. 벌써 여기 틀린 거예요. 키를 높게 잡아보겠습니다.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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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한마는 대동강아 변함없이 자리. 아하, 이것도 틀렸네. 잘이 아니라 잘 있느냐 아니라 잘은 발음이었죠. 이렇다니까요. 강약, 강약, 강, 한마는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 많은 대동강. 그런데 이제 제일 또 난관이 아까 말씀드린 변함없이 잘 있느냐네요. 잘 있느냐가 잘 있느냐인 줄 알았더니 아니고 잘 있는, 잘 이, 잘 인, 잘 있는, 잘 인, 이시 세 번이에요. 잘 인, 잘 인, 잘 있느냐. 아, 이거 어려워요. <clears throat> 잘 있는, 잘 인, 잘, 아, 또 지난번에 배웠죠. 잘 이렇게 소리 내지 말라고 그랬죠. 한 음절이 아니라 잘. 잘 있느냐. 요걸 많이 연습해야 돼요. 변함없이 잘 있느냐, 변함없이 잘 있느냐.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이것을 많이 연습해서 이제 그 정도 됐다고 할 때, 이번에는 또 이제 감정을 넣어야죠. 지금 감정 없이 그냥 노래만 불렀잖아요. 감정을 넣고 또 이제 해야 되니까 이 노래 연습이 끝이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은 <clears throat> 이렇게 노래를 연습하는 과정, 지난번에는 이제 간단하게 정리드렸는데 노래하는 연습 과정, 그것도 선생님 없이 <clears throat> 저 스스로 이제 노래를 이렇게 다듬어 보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조금 더 제가 연습을 할 것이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이번 수요일 날 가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점검을 받는 거예요. 받으면 이제 선생님이 디테일하게 또 하고, 이렇게 또 연습도 또 1시간 정도 하고, 그러면 아마 다음에 이제 노래방에서 또 이제 반주가 깔린 그걸 해가지고 녹음해서 가져와 보면, 아, 그 사이에 제법 나아졌네, 이런 성과가 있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아무튼 간에 <laughs> 오늘 아주 수준 낮은 아마추어의 노래 들으시느라고 애쓰셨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우리가 못하는 못하는 대로 배워가면서 이렇게 삶을 조금씩 향상시키는 것, 이것이 또 행복이고 힐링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내일 다시 밝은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